일 유재하 추모기념 태백전국통기타경연대회 참가번호 삼 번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에서 참가를 해주셨네요. 팀명은 그루터기 여러분들입니다. 참가 곡목은 디제이 덕의 디제이, 어, 디오씨와 춤을 곡으로 함께 참여를 해주고 계시네요. 자, 어, 그 참가자 여러분들 이제 그 참가를 마치고 나면 이제 축하 공연 또 준비되어 있으니까 어, 함께 에, 해주시면 고맙겠고요. 세팅이 끝나는 대로 참가 번호 삼 번 여러분들의 에, 공연 함께 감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비록 무대에서 막 진행하다 보면 이게 한 곡이 어떻게 보면 되게 길게도 느껴지고 어떻게 보면 되게 짧게도 느껴지는데 아마 이 한 곡이 아마 팀의 색깔을 나타내는 데는 아마 여러분들의 그, 어, 환호와 반응이 굉장히 큰 힘이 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소개 올리겠습니다.
네, 네.
참가번호 삼 번입니다. 이천 그루터기 여러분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천에서 온 구루터기입니다. 그 정말 아름다운 계절에 산소도시 태백에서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어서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하고, 그 재능도 좋고 열심히 하는 것도 좋지만 마음껏 즐기려고 왔습니다. 같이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마음에 드시면 같이 해주세요. 싫어요? 네, 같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 가겠습니다. One, two, three, four!
젓가락질 잘해야만 밥을 먹나요? 잘못해도 저질러도 밥 잘 먹어요. 그러나 주위 사람 내가 밥 먹을 때 한마디씩 하죠.
너 밥상에 불만이니?
옆집 아저씨와 밥을 먹었지. 그 아저씨 내 젓가락질 보고 뭐라 그래. 하지만 난 이게 좋아 편해. 밥만 잘 먹지. 나는 나예요. 상관 말아요. 청바지 입고서 회사에 가도 깔끔하기만 하면 괜찮을 텐데 여름 교복이 반바지라면 깔끔하고 시원해 괜찮을 텐데 사람들을 의식하지 말아요. 즐기면서 살아갈 수 있어요. 개성에 사는 이 세상이에요. 자신을 만들어봐요. 춤을 추고 싶을 때는 춤을 춰요. 할아버지 할머니도 춤을 춰요. 그깟 나이 무슨 상관이에요. 다 같이 춤을 춰봐요. 이렇게.
박수!
가자! One, two, three, four!
뒤통수가 예뻐야만 빡빡 미나요? 뒤통수가 안 예뻐도 빡빡 밀어요. 그러나 주위 사람 대머리를 보며 한마디씩 하죠.
너 사회에 불만 있니?
옆집 아저씨 반짝 대머리 똥머리로 소갈머리 감추려고 애써요. 억지로 빗어 넘긴 머리 약한 모습이에요. 감추지 마요, 빡빡 밀어요. 청바지 입고서 회사에 가도 깔끔하기만 하면 괜찮을 텐데 여름 교복이 반바지라면 깔끔하고 시원해 괜찮을 텐데 사람들 눈 의식하지 말아요. 즐기면서 살아갈 수 있어요. 내 개성에 사는 게 세상이에요. 자신을 만들어봐요. 노래하고 노래하고 싶을 때는 노래해요. 할아버지 할머니도 노래해요. 그깟 나이 무슨 상관이에요. 다 같이 노래해봐요. 춤을 추고 싶을 때는 춤을 춰요. 할아버지 할머니도 춤을 춰요. 그깟 나이 무슨 상관이에요. 다 같이 춤을 춰봐요. 노래하고 노래하고 싶을 때는 노래해요. 할아버지 할머니도 노래해요. 그깟 나이 무슨 상관이에요. 다 같이 노래해봐요. 이렇게.
와, 야.
자, 여러분, 이 저기 코로나가 너무 오래 여러분들을 묶어놓으셨나 봐요. 이 저기 감흥이 없으신 것 같아. 저희 안 신나요? 자, 그럼 다시 한번 갈게요. One, two, three, four!
춤을 추고 싶을 때는 춤을 춰요. 할아버지 할머니도 춤을 춰요. 그깟 나이 무슨 상관이에요. 다 같이 춤을 춰봐요.
자, 노래하고!
노래하고 싶을 때는 노래해요. 할아버지 할머니도 노래해요. 그깟 나이 무슨 상관이에요. 다 같이 노래해봐요.
자, 어떻게?
이렇게.
감사합니다.
어, 즐기러 온 것도 있지만 내심 상도 노리는 게 보여지네요. <laughs> 맞죠? 네. 참가번호 우리 어, 삼 번입니다. 이천에서 함께해 주신 우리 그루터기 여러분들이 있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